자, 공을 똑바로 치려면 이 두 가지 방법 무조건 따라 하셔야 돼요. 어드레스 때 그립 끝이 내 배꼽에 위치해 있는지 왼쪽 허벅지에 위치해 있는지, 똑바로 치려면 그립 끝이 왼쪽 허벅지 쪽으로 와야 돼요. 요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면 특히 훅이 나시는 분들 그립 끝이 배꼽 밑에 있어요. 허벅지 쪽에 있어야 되는데, 네, 공 완전 똑바로 가죠. 그리고 두 번째, 여러분들이 릴리즈를 좀 오해하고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면 릴리즈를 할 때 이렇게 손목을 돌려버려서 지금 골프채가 왼쪽으로 많이 누워있죠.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회전하면 피니시가 너무 낮아져요. 그럼 또 훅 아니면 슬라이스 둘 다 나오거든요. 백스윙, 임팩트. 네, 헤드 지금 가슴 앞에 있죠. 이 상태에서 사선으로 릴리즈를 해주셔야지 공을 똑바로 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 꼭 기억해 보세요.